大家好，我是 FunPlus Team 辅助 Life。 일단 첫 경기를 이겼는데 또 역전으로 이겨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저희는 그냥 서로 서로가 믿고서 자신들이 리스크를 있는 리스크가 있는 플레이를 겁이 없이 다 같이 한 점이 좀 컸던 것 같아요. 음, 힘든 점은 모르겠고 저희가 이제 시즌 준비 기간도 많았었고 그리고 챔피언 폭도 많이 늘리고 이제 또 많은 선수도 있었고 그래서 사실 힘들다기보다는 조금 재밌고 이제 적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이제 경력도 좀 많다 보니까 많은 상황도 있었고 챔프 폭 같은 것도 많은 meta를 거쳐와서 웬만한 챔피언들을 많이 할 수 있어 이제 유리하게 할 것 같습니다. 팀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중간 중 이기긴 했지만 중간중간 실수 같은 것도 있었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팀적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듀오와 선수 한 명이 겹치는데 그 룰러 선수가 저랑 오래 했어서 룰러 선수를 또 만나고 싶습니다. 사실 요즘은 저희가 <laughs> 연습만 했어서 재밌는 일 같은 건 없고 분위기 같은 경우는 저희 개개인이 사실 또 밝고 착한 애들밖에 없어서 개개인이 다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음, 중국어 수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도 한 세 살, 네 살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 뭐라 해야 되지? 데모님이라고 해야 되나? 중국님이라고 해야 되나? 데모, 그 팀의 데모님이 항상 매일마다 중국어를 잘 가르쳐 주셔서 항상 잘 배우고 있습니다. 최근에 배운 게 怎么玩 배웠습니다. 애들한테 배운 건데 怎么玩 배웠습니다. 휴가 때는 이제 잠만 거의 매일 자는 것 같아요. 맛있는 거 먹고 또 디저트도 시켜 먹고 그리고 잠자고 누워서 쉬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그냥 오늘 저희가 이길 수 있었던 거를 팀원들이 서로 잊지 말고서 끝까지 믿고서 계속 노력하면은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저희 이제 시즌, 시즌 시작 전에 이제 휴가 때도 계속 기다려주고 이제 시작하고 나서도 계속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정말 감사하고 또 이번 시즌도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.